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울이 이제 마지막 전도 여행이 이제 삼 차 여행인데 이 삼 차 여행은 이제 오 년에 걸쳐서 일어납니다. 바울이 당시 오 년 그 나이가 한 오십이 세에서 오십칠 세 정도일 듯한데요. 바울이 오 년의 전도 여행 기간 중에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낸 곳이 에베소입니다. 우리가 에베소에서 일어난 일을 오늘 읽었는데요. 사도행전에서 바울이 에베소를 떠날 때 한 말을 보면, 아, 에베소에서 약 삼 년 있는 걸 알게 돼요. 어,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지금 십구 장을 읽었죠. 근데 이십 장 마지막에 보면 거기 보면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삼 년이나 뭐 했냐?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에베소에 오기 전 바로 저는 이제 이 차 선교 여행 거의 마지막 부분에 큰 도시가 고린도 지역이었는데요. 거기는 일 년 육 개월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에베소에서는 일 년 육 개월, 고린도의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삼 년을 머물고 있죠. 이 기간 동안에 바울이 한 것이 밤낮 쉬지 않고 각 사람을 눈물로 훈계했다라고 그래요. 가르쳤다는 표현을 안 쓰고 훈계했다. 영어로는 워닝이라는 거죠. 그래서 훈계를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타일러서 잘못이 없도록 주의를 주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훈계는 단순히 선생님이 학생한테 지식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그 받은 지식을 그 학생이 삶에 나타내도록 끝까지 상관없이 아니라 끝까지 주의를 가-, 그리고, 어, 살펴보는 거죠. 그런데 배우는 사람이 잘 이해하지 못하고 또 머리는 있는데 삶 속에 나타나지 못하면 그때마다 선생님이 머리에 있는 게 삶에 나타나도록 쉬지 않고 정말 눈물로 기다리고 얘기하고 어떨 때는 경고도 주죠. 이런 일을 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다른 지역과 달리 삼 년씩이나 이렇게 눈물로 헌신했던 이유가 아마 이 에베소에서 뭔가 특별한 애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애착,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오늘 십구 장 일 절 칠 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아볼로가 지난주에 우리가 읽었는데요. 아볼로는 아프리카 알렉산드리아에서 올라온 사람이죠. 근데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났어요. 지금 바울이 에베소에서 왔어요. 그래서 어떤 제자들, 예수님 믿는 사람 만났어요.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하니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알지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여 방언, 그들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한 열두 명쯤 됐다 하면서 거기에서 에베소에서 이 사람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을 받았는지를 확인하는 내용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아, 성령을 받았는데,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이 성령을 받았죠. 성령은 거룩한 영, 하나님의 영이죠. 그렇다면 이 바울이 에베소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당신 세, 어, 성령 받았습니까? 라고 묻는 거, 묻는 것은요, 다른 거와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도 해야 되는데요. 교회는 누구나 다 올 수 있어요. 그죠? 교회는 누구나 다 올 수 있는 겁니다. 누구나 다 와요. 하지만 교회에 온 사람들이 다 성령을 받은 건 아니죠. 우리는 교회를 출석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데 성, 그 사람들이 성령을 받았는지 확인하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바울이 오늘 예수님 잘 믿고 전도하는 제자들에게 당신들 성령 받았습니까? 물었냐 확인했을까요? 마치 우리가 외국에 비행기를 타고 나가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죠? 여권 필요하죠. 그 나라에서 비자가 필요하면 비자 받아야죠. 비행기표 있는지. 그래서 여행하는 사람 앞에 야, 여권 챙겼니? 비자 받았어? 비행기표 있어? 묻잖아요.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바울이 지금 심각한 질문을 하는 거죠. 제자라는 사람들에게. 왜냐하면 천국은 구원받은 사람들만 가는 곳이기 그렇습니다. 그래서 훈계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바울이 이들에게 성령을 묻는, 받았냐고 묻는 건 구원의 문제를 다룬 거죠. 성령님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구원의 표예요. 얘는 내 거 도장 꽝 찍어주신 구원의 표가 성령님이죠. 요한일서 오 장 사 절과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하면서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세상을 이기는데 육 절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예수님이 곧 예수 그리스도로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진리는 이제 거짓말이 아니죠. 성령님이 무엇을 증명하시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아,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나님이 사람이 돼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우리가 구원을 받고 세상을 이긴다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성령님이 나한테 말씀하신다는 거죠. 증언하신다고. 그러면 말씀을 하면 증언하는 걸, 증거하는 소리를, 증인이 하는 소리를 들려야 되는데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가, 알 수 있는가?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우리가 지금 요한일서 오 장을 읽었는데요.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 십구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십육 절에서는 구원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갑자기 십칠 절에서 사람 돕는 얘기를 하잖아요. 무슨 상관이 있기 때문에 그럴까요? 십팔 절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다. 이십사 절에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계명을 지키는 자 안에 거한다는 거죠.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안다. 내가 내 안에 성령이 계신 것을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했는데 그 고백을 항상 성경은 똑같은 게 반복해서 말하죠. 야고보에서도 말한 것처럼 너의 믿음을 보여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진리의 영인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는 사람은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죄인을 위해 다 내어주신 것처럼 자기의 것을 아낌없이 기쁜 마음으로 내어주는 사람입니다. 미국에 의, 의대가 많죠. 우리도 톨리도 대학교도 의대가 있는데요. 비싸잖아요. 학비가. 학, 학생이 거길 졸업하려면 한 삼억에서 오억 정도 의대 졸업할 때 <laughs> 빚지고 나오는데요. 뉴욕의 브롱스에, 브롱스에 아, 알버트 아인슈타인 의대가 있습니다. 거기에 정말 믿지 못할 일이 최근에 일어났죠. 거기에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제 가르치셨던 은퇴하신 former professor인데 루스 가트스맨이라는 분이 학교에다가 원 billion을 donation 했어요. 일조 원 이상. <laughs> 저 그 돈 있으면 떡볶이 사 먹을 건데 원 billion을 의대에다가 donation 했어요. 아, 이분의 남편이 아, 월스트리트 투자하시는 분이었는데 돈이 생겼고 워렌 버핏하고도 같이 일을 하셨는데 이제 죽으시면서 돈을 다 부인한테 줬죠. 근데 그 부인이 원 billion 달러, 일조 이상이에요. 일조 이상. 일조는 도대체 얼마예요? <laughs> 그거를 의대 장학생들 전액 무료. 평생 그 학교가 있는 동안 의대생들은 다 무료예요. 저 의대 갈까 봐요. <laughs> 그분이 의대생들에게 글을 주은 이유는 자기가 학교에서 아이들을 같이 서 보니까 의대생들이 졸업 이후에 이 빚이 너무 많은 거예요. 삼억에서 오억이에요. 삼억에서 오억을 의대를 졸업하면. 너무 안타까워서 자기가 큰 돈이 생겼을 때 학교에다 주었죠. 아, 미국의 엔와이유가 그렇고요. 그래서 두 번째로 이제 전액 무료인 의대가 됐는데요. 근데 이분이 그 큰 일조 원 이상을 부, 조건, 기부를 하면서 조건을 하나 달았어요. 자신이나 자신의 이름을 넣지 말라는 거예요. 그 장학금 재단에다가. 이분이 이렇게 큰 돈을 기부한 이유는 자기 주변에서 재정적으로 힘들어하는 의대생을 봤어요. 그 필요들을 자기 주변에. 그리고 할 수 있으니까 그 사실 일조 원 있어도 못할 텐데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 했고 또 기억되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이처럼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고 내 안에 성령님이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나만 보지 않고 내 주변을 돌보는 거죠. 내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살핍니다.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것으로 그 사람을 어떻게 도울지 생각하고 내 것을 희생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교회에 지금 무엇이 필요할까?
우리 이웃 중에 무엇이 필요한가? 보는 눈이 필요하겠고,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돌봄이 필요하지요. 오늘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바울이 이런 가르침을 할 때 모든 사람들이 다 믿은 건 아니에요. 사도행전 십구 장 팔에서 십 절을 보니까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의 나라의 강를 이제 강론하고 권했는데, 어떤 사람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했다. 세 달 동안 회당에서 가르쳤는데 반대가 심하니까 회당에서 또 나왔어요. 그리고 두란노 서원, 한국의 기독교인은 이제 두란노 서원이라는 거 하도 많이 듣죠. 용산에 있는 한 교회가 출판사 이름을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두란노 서원이거든요. 어, 서원이라고 그랬죠. 회당이라는 표현이 아니에요. 두란노 서원은, 두란노는 한 개인의 이름입니다. 마치 김진승 학원 뭐 이런 것처럼 두란노라는 사람이 자기 학원을, 사설 학원을 세운 거예요. 거기에서 날마다 십 절에 보니까 이 년 동안 가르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시아, 아, 소아시아, 터키에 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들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년 동안 거기서 매일같이 가르쳤어요. 매일같이 성경을 가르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사도행전 십구 장 십칠 절 이십 절입니다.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듣-, 알고 두려워하여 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오만이나 되었더라. 이같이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었다. 바울의 능력이 너무나 많으니까 십칠 절에 보니까 이 일을 듣고라는 부분 앞에 내용이죠. 어떤 사람들이 가지, 자기가 예수의 이름으로 바울의 이름으로 귀신 내쫓으라 했더니 우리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넌 누구냐 해서 오히려 더 귀신이 들어가는 악한 안 좋은 일이 있고, 그걸 듣고서 사람들이 너무 놀라서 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자기의 죄를 자복했다 그래요. 말씀이 전해지면 말씀이 전해지는 곳에는 회개가 있다라는 거죠. 마음이 아, 회개가 큰 회개가 일어났습니다. 회개란 무엇인가 십구 절에서 잘 가르쳐주는데 단순히 가슴 아파 슬퍼하는 것뿐만 아니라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있었다고 그러죠. 근데 여기서 단순히 그냥 마술을 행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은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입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무당, 무당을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어, 우리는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해서 자기들이 사용하는 책을, 주술책을 태워서 없앴는데, 모든 사람 앞에서 태웠는데 그 값이 오만 은으로, 은 오만 리피나 됐다 그래요. 영어, 다른 영어 성경에 보면 couple million dollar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소한 오십억 원이에요. 오십억 원 현재 가치로. 책값이 얼마나 많았기에, 주술책들이, 이 무당들이 사용하는 책들이 얼마나 많았기에 또 얼마나 많은 무당들이 그날 회개했는지 오십억 원에 해당하는 현재 가치 오십억 원에 해당하는 책들이 다 태워진 거예요. 철저한 회개를 했습니다. 다시는 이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라고 무당들이 회개한 거예요. 저, 저는 이러한 그날 몇 명이나 정말 했는지, 회개를 했는지 모르지만 십구 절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라는 이 표현을 보면서, 그리고 오십억 원의 책값을 태워지는 것을 보면서 약간 걱정이 됐어요. 아니 그러면 이 사람들은 여태껏 무당으로 살아왔는데 직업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 가족이 어떻게 되죠? 집에 있는 책이라도 좀 팔아서 오십억 원어치 책이라도 어떻게든 책값이라도 남기지도 않고 다 태워버렸잖아요. 직업을 바꾼 거예요. 아, 이 직업은 예수님이 싫어하는 직업이겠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해서 삶의 방법만 바꾸면 되는데 직업까지 바꾸니까 평생 점을 치던 사람들이 뭘 먹고 살죠? 가정이 힘들어지잖아요, 개인적으로. 그런데 그런 각오를 했다라는 거죠. 어쩌면 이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어서 좋지 않은 삶의 습관을 버리게 되므로 더 가난하게 되었겠지만 지금 당하는 고난이 장차 영원히 받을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가난하게 돼도 예수님을 위해서 좋은 습관과 직업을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성경 말씀을 듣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성경대로 살기를 원한다면 나에게 기쁨을 주는 좋지 않은 습관이나 생활 방식, 그리고 직장조차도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구약 성경 호세아에서 호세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망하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어, 호세아 사 장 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그랬어요. 내 지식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My people are destroyed from lack of knowledge라고 하지요. 여기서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말해요. 여기서 지식은 단순히 성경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죽지 않도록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보내셨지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속에 성령님을 통해서 거하시고요. 우리는 날마다 성령님을 의지하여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다운타운 시카고의 무디 성경학교라고 있는데요. 백 년 넘었고요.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그 이전에 있었던 복음 전도자로서 당시에 최고로 많이 전도를 한 설교하신 목사님인데 D L Moody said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The Bible will keep you away from sin, or sin will keep you from the Bible. 성경책이 여러분을 죄로부터 멀리 해줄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가 여러분을 성경책으로부터 멀리 하게 할 것입니다. 악기를 연주하시는 분들을 보면 연주하기 전에 우리 학생들도 연주 이런 데 보면 다 튜닝 하잖아요. 낑낑낑 막 잡음 내면서 소리 내죠. 튜닝이라는 걸 합니다. 그 악기가 바른 음을 내야 좋은 곡이 나오기 때문이죠. 우리도 하루하루를 시작하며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나의 생각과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순절을 맞아서 오늘은 마태복음을 이제 교회에서 식사 후에 읽기도 하고요. 또 사순절 기간에 에베소서 그 육 장이에요. 하루에 한 다섯 절씩만 써도 뭐 금방 다 쓰는데 에베소서를 손으로 쓰면서 말씀을 묵상하자고 그러죠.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매일 말씀을 가르치고 사람들이 또 배우는 중에 순종하는 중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오늘 보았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